예, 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뉴라보입니다. 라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게 15년식이고요. 지금 현재 주행거리는 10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라보는 LPG 차량이죠. CC가 이게 아마 800cc인가 그럴 겁니다. 1000cc가 안 되는 걸로 제 기억으로는 기억하고 있는데 이게 엄청 오랜만에 이제 차량이 들어왔습니다. 매입이 되다 보니까 저도 예전에 이게 뉴라보가 아니라 예전에는 라보, 그냥 일반 라보죠. 라보를 이렇게 판매를 많이 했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뉴 라보 슈퍼입니다. 뉴 라보 슈퍼. 사고는 완전 무사고, 주행거리 10만 킬로. 지금 엔진하고 미션 상태도 다 괜찮고요. 지금 뭐 잡소리라든지 이런 부분도 크게 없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뭐 모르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생소할 수 있는데 요게 수동 모델밖에 없습니다. 오토는 없습니다. 요거는 수동 모델이고요. 그리고 핸들이 이제 파워 핸들이 안 들어가 있죠. 일반 그냥 힘으로 돌리는 핸들입니다. 이 차량을 처음 운전해 보시는 분들 상당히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보통 다 이제 파워 핸들 들어가 있는데 파워 핸들이 안 들어가 있으니까. 요거 라보랑 이제 다마스가 있죠. 이제 똑같은 엔진에 똑같은 플랫폼으로. 다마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요렇게 뒤에 이렇게 공간이 있어 사람이 타고 하는 거고요. 라보 같은 경우는 뒤에 적재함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차량의 옵션이나 이런 건 크게 없습니다. 이게 또 업무용으로 이제 타는 차다 보니까 뭐 크게 옵션이 막 들어가 있고 이런 것도 아니고요. 시트도 보시면은 직물 시트입니다. 직물 시트고 이거 막 털면은 먼지도 좀 나고 이렇게 하는데 2015년식에 뭐 큰 걸 바라겠습니까 뭐. 하지만 뭐 엔진하고 미션 이런 것도 다 괜찮고요. 수동 미션도 이게 미션 자체가 잘 크라치방이나 이런 게 안 좋아가지고 미션이 잘 안 들어가는 차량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요 차량장으로 이제 차를 빼가지고 이제 타본 바로는 미션도 잘 들어가고요. 부드럽게 잘 들어가고 차량 상태는 괜찮습니다. 이 차가 이제 단종이 되다 보니까 차 구하시려면 아마 힘드실 거예요.
제가 아마 유튜브 이걸 제가 계속 하면서 이 라보라는 차량을 제가 다시 매입을 해서 이제 판매를 할 수 있을런가 모르겠네요, 이게. 예. 그 정도로 이제 귀한 매물입니다, 이게. 저도 몇 번 판매를 안 해봤어요. 매입을 안 해봤고, 라보가 상당히 귀한 차거든요. 이쪽으로 이렇게 풀어가지고, 예. 여기 옆문, 뒷문을 이렇게 따죠. 적재함 옆문, 뒷문을 따가지고 이렇게 짐을 싣거나 가까운 거리 뭐 배달이나 이런 거 뭐 회사 차로 이제 쓰시는 분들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게. 차량 엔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도 잘 걸리고요. 지금 보시면은 요게 눌러야 에어컨이 됩니다. 여기에 여기 AC 대가 있죠. 눌러야지 에어컨이 되고, 요거 누르면은 에어컨이 컴프가 꺼지는 상태입니다. 바람만 이렇게 튼다고 해가지고 에어컨이 나오는 게 아니고요. 이걸 차갑게 한다고 해가지고 뭐 차가운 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에어컨 AC 요거를 버튼을 누르셔야지 에어컨 컴프가 작동을 합니다. 그렇고 옵션은 뭐 딴 건 없습니다. 이거 뭐 실내등 이렇게 불 켜고 똑딱이죠. 예. <laughs> 타면 뭐 아늑합니다. 차가 조그만하 해가지고 요거 여시면은 이렇게 덮개 열리고요. 이 뭐 쓰레기가 들어가 있네요. 쓰레기는 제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라디오 스피커 있고요. 예. 옛날 카펙이라죠. 주파수 맞춰가지고 이렇게 휴대폰으로 해가지고 휴대폰 음악을 라디오 주파수 맞춰가지고 이렇게 그냥 라디오인데도 음악을 휴대폰에 있는 음악을 들으실 수는 있어요. 그거 아마 얼마 하지는 않을 겁니다. 돈 많으면은 아마 다이소에도 팔 것 같은데, 다이소는 최고 비싼 게 5,000원이죠. 그러면 뭐 5,000원짜리 카펫 구입하셔가지고 블루투스 잡으셔가지고 블루투스가 아니죠. 라디오 주파수 맞춰가지고 이렇게 음악 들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도 진짜 뭐 크게 이렇게 뭐 옵션이 많이 들어가고 이런 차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크게 설명드리거나 이래야 할 게 없어요. 근데 뭐 앞타이어 상태 다 괜찮고요. 지금 한 80% 이상 남았고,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한 70% 이상, 거의 한 80% 되겠네요. 타이어는 거의 뭐 아직까지 상태 많이 괜찮습니다. 괜찮고, 출고 전에 라이트 안 들어오거나 이런 거는 다 점검해 가지고 또 출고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한 매물 라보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